2024년 12월 27일 중국에서 정식 오픈을 시작으로 2025년 11월 15일 글로벌 출시 24시간 만에 동접 200만을 달성한 연운. 하지만 저처럼 첫날부터 열심히 달리던 분들은 지금쯤 레벨 상한에 도달하고 구석구석 핥아먹으며 슬슬 다음 컨텐츠 뭐가 나올까 궁금해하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다! 한참 앞서 있는 중국 서버를 살펴보면서 어떤 컨텐츠들이 업데이트될 예정인지 미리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만약 스포일러가 싫다면 여기서 뒤로 가기! 그럼 시작! 후요! 현재 막혀있는 개봉 위치역 박랑사에서 메인 퀘스트가 계속 진행되는데요. 정보원들의 도움으로 선착장 깊숙이 들어가면 새로운 진수전인 천상래에서 하백의 딸 풍여지와 싸우게 되고, 딸을 물리치면 비로소 하백, 강의 신인 용왕을 만나 싸우게 됩니다. 그 외에도 보스 무명장군, 청하 북서쪽의 기관주, 개봉 하단 지역의 야외 보스 치권갱이 등장합니다. 개봉의 스토리를 모두 밀고 나면 취화음, 고운문 입문이 가능하다고 해요. 개봉을 떠나서 가장 먼저 접하는 지역인 옥문관입니다. 발이 푹푹 빠지는 넓은 사막지대로 밤낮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는 탁 트인 풍경이 인상적인데요. 모래바람이나 신기루 같은 사막 특유의 환경 변화와 함께 태극권의 새로운 기능 천지역전으로 시간을 되돌려 비밀을 밝혀낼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수집품인 실을 찾아야 하는 여정이 있다고 하며, 청하와 개봉에서 경공과 비첨주벽을 사용했던 것처럼 여기서는 타움 레벨을 올려 금린추걸이라는 새로운 이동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보스는 만리장성 너머의 백두산 관문을 지키는 안서대도호와 집채만한 배의 형상을 한 미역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낙타 탈 것도 나온다고 해요. 옥문관에서 황사구역을 지나면 서역과 한나라를 잇는 새로운 지역 양주가 보이는데요. 옥문관의 사막지대와는 정반대인 눈 덮인 지역으로 옥지라고 불리는 연못과 잔치를 벌이고 있는 시끌벅적한 마을 주천진, 탑과 설산 등 다양한 지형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새로운 모션 별따기를 배울 수 있고 포탈이나 간헐천을 이용할 기믹도 있어요. 보스는 망월선원, 천로, 결구대 파이단이 있습니다. 광란문을 여기서 가입할 수 있으며 여기서 맥도의 신스킬과 당행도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삼란사족이라 불리는 처벌이 신기해 보였습니다. 다음 지역인 진천은 청하처럼 드넓은 초원지대인데요. 이 지역에서는 사계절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며 한풍추월을 획득해 바람이 되어 세계를 더욱 빠르게 여행할 수 있다고 해요. 보스로는 청매점설, 진관후, 정리공, 백초옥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불견산입니다. 현재 여기서 새로운 장비 권갑이 등장했는데 글섭엔 언제 풀어주려나요? 여기서는 산 곳곳에 특산물을 얻어 필요한 사람들에게 판매하는 일면 행상의 시스템이 있는데 창고와 상점을 설치해 사업을 확장시킬 수 있다고 해요. 장인 정신을 추구하는 묵산도 문파가 등장하는데 문파 내에 있는 도면을 통해 제작과 건축을 주로 하는 생활 컨텐츠 전용 문파로 보여요. 이원 문파가 이번에 등장했다고 하는데 재능 있는 인재를 모아 극단을 만들고 극단 전용 채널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당횡검이라고 하는 새로운 무기가 등장합니다. 참설도법이라는 무술을 쓴다고 해요. 새로운 우상 근거리 공격 무술 취목유춘, 승표 원거리 공격 속자행운, 맥도의 공격 무술 십방파진, 퉁소의 소리로 광역 공격을 하는 비결 소음천랑이 있습니다. 몸을 작게 만드는 기술 축골공을 사용해서 같은 맵을 더욱 구석구석 돌 수 있게 되고 그에 따라 상자나 파쿠르 등 다양한 요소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나만의 영지를 만들어서 NPC들을 모집하는 가업 시스템도 있는데요. NPC 주민을 모집해서 직접 기술을 전수하거나 일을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각종 비결을 사용해서 더욱 효율적으로 농사를 할 수 있고 여관, 양조장 등 다양한 사업을 벌일 수 있다고 해요. 거기에 친구들을 초대해 자원을 공유하며 함께 건축부터 사업 운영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은 최적화 문제나 건축 면적 제한 같은 문제점으로 인해 호불호가 강하게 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외의 미니게임으로는 트럼프를 활용한 재물쟁탈전, 알까기 느낌이 나는 체스, 모래판 전투, 마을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똥을 수집하는 분투강호 등등 정말 많은 미니게임들이 더 열린다고 합니다. 기간 한정으로 열렸던 풍사주점은 따로 마련된 맵인 사막의 선술집을 돌아다닐 수 있는데요. 선술집 밖에서는 다른 유저들과 3인 PVP 개인전을 즐길 수 있고 NPC들에게서 각종 정보를 획득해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마피아 게임처럼 정체를 숨긴 손님들을 소지품과 대화로 추측해 선한 사람은 들여보내고 악한 사람은 내쫓아야 한다고 해요. 나름 업적도 있어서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똑같이 기간 한정으로 풀리려나요? 10인 레이드는 하서지역의 풍도오잔제, 전령의 새로운 패턴을 볼 수 있는 벽혈조항사 등 이전의 보스들도 새로운 기믹을 추가해서 재활용하더라고요. 다른 지역들도 진수전이 열립니다. 그리고 파티를 맺어 단계별로 버프와 디버프를 받으며 클리어하는 던전형 컨텐츠 무술신궁도 있습니다. PVP 컨텐츠가 없으면 섭섭하겠죠? 2대2 팀전인 쟁봉, 3대3 팀전으로 진행하는 연무, 탱딜 포지션을 잡고 진행하는 5대5 팀전 천하쟁명, 총 3라운드로 1대1, 3대1, 1대1 순서대로 진행하는 군책, 그리고 동맹산업 3레벨이 되면 뚫리는 최대 50대50 돈나무 뺏기 전쟁인 백업전이 있습니다. 려병대는 커스텀 경기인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백업전이 너무너무 해보고 싶어요. 구스드로컵이라는 PvE 보스 raid, PVP 토너먼트 대회가 열린 적이 있던데 글섭 오픈 기념으로 한번 열어주면 볼맛날 것 같아요. 메인 스토리별 지역 개방 이외에는 시간 순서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컨텐츠별로 묶어봤습니다. 승표나 음향 변환단도 글로벌 서버에 바로 적용되다 보니 언제 업데이트될지 모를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컨텐츠들이 있는데 중국어를 너무 많이 봐서 눈이 핑핑 돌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댓구알? 그럼 안녕!